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 베가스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예제 위주로 이제 수업을 할 예정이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관련된 뭐 옵션이라든지 이런 걸 설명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이제 베가스 화면이고요. 워드 문서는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먼저 이제 영상 분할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베가스 화면을 보시면 이제 Media Generator라고 있습니다. 이걸 선택합니다. 선택을 하고 보시면 이제 이 중에서 Solid Color라고 있습니다. Solid Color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이제 solid color 중에 하나를 이제 트랙에다가 드래그합니다. 드래그하고 지금 현재 이제 프로젝트 사이즈가 1920에 1080이잖아요. 요걸 이제 4등분 할 거예요. 4등분 하기 위해서 요 상병 마크로 되어 있는 요 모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선택하고 트랙 모션을 선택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요 사이즈에서 가로를 1920의 절반이니까 960이잖아요. 그래서 960을 적고요. 세로는 1080의 절반이니까 540입니다. 그래서 540을 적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좌측 상단을 이제 보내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X 값을 좌측이니까 마이너스죠. 그래서 480을 적고요. 0,0에서 이제 그 좌측으로 이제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위로 보낼 겁니다. 위는 이제 플러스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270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좌측 상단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달라붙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이제 solid color를 트랙에다 드래그 하고요. 역시 이것도 트랙 모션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똑같이 960으로 해줘요. 세로도 540이죠. 540으로 해주고요. 지금 이건 이제 우측 상단으로 보내려고요. 그 우측 같은 경우는 플러스잖아요. 그래서 그냥 480입니다. 상단이니까 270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우측 상단으로 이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solid color를 트랙에다가 집어넣고요. 트랙 모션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제 960이고요. 540을 적어줍니다. 이쪽 방향이니까 좌측 방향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480이 되고요. 이 하단으로 보내려고 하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270이 되겠죠. 마이너스 270. 네, 이런 식으로 좌측 하단으로 보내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노란색 solid color를 선택하고요.
상벽 마크에서 트랙 모션을 선택해요. 960이죠. 540. 그리고 이제 우측이니까 그냥 480이죠. 하단이니까 마이너스 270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네 가지의 이제 solid color를 이렇게 4등분 했고요. 여기다가 이제 영상을 집어넣을 거예요. 영상이나 이제 이미지를 넣을 건데, 이제 프로젝트 미디어를 다시 선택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적당한 넣고 싶은 영상을 이제 넣게 됩니다. 영상은 이제 우클릭한 상태에서 그냥 드래그를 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갖다 대면 이런 식으로 창이 하나 뜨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Add as Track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이제 뭐 이렇게 프로젝트하고 preview 사이즈가 바뀌었잖아요. 요거 이제 원상태로 하기 위해서는 여기 환경 설정에서요. 다시 이거를 이제 1920, 그 다음에 세로는 1080으로 이제 바꿔줍니다. 그래서 OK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하고, 사이즈가 안 맞잖아요. 안 맞는 거는 요 기역 니은 마크 요거를 눌러줍니다. 눌러주고 요 사이즈를 비디오를 요 사이즈에 이제 픽스 시키기 위해서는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요. 그래서 여기 밑에서 두 번째 Match Out Except를 선택합니다. 그럼 이제 딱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영상을 드래그를 해서요. 얘도 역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갖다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창이 뜨고요. Add as Track 선택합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마찬가지로 사이즈를 픽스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밑에서 두 번째 요걸 선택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것도 반복하면 되는데요. 이번에 이미지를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고요. 선택합니다. 마찬가지로 픽스 시켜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요거를 누른 상태에서요. 요걸 약간 위로 좀 올려주고 싶으면 여기서 요게 지금 이제 가로 방향으로만 이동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건데, 요걸 이렇게 눌러주면 세로 방향으로 바뀝니다. 다시 누르면 이제 상하좌우로 다 바꿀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위로 올려주려고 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면 위로 좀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예. 클릭한 상태에서 키보드에 그 화살표 표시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렇게 올릴 수도 있습니다.
예, 끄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어떤 이미지 하나를 이제 선택하고요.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누른 상태에서 이제 드래그 합니다. 세 번째 거 선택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선택하고 픽스 시켜줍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이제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게 잘못된 거는요. 이게 지금 시점을 잘못 해가지고 이제 애니메이션이 됐는데 요걸 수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처음 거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요 부분에서 제가 적용을 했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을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카피를 하고요. 맨 앞으로 이제 포지션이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가지고 paste 시킵니다. 이건 필요 없으니까 요 X 마크를 눌러가지고 삭제를 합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나머지들도 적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카피를 하고요. 여기서 paste 합니다. 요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delete 합니다. 여기 지금 픽스가 안 되어 있네요. 요게 이제 맨 앞으로 보내고요. 맨 앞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른 다음에 여기 Match Out Except를 선택합니다. 마찬가지로 다음 것도 선택을 하고요. 얘는 이제 여러 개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다 없앱시다. 예, 이걸 다 없애고요. 요거를 맨 앞으로 보내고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가지고 Match Out Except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키보드를 이용해 가지고 살짝 올려주죠. 아까처럼 끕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 거도 선택을 하고요. 얘도 여기로 되어 있네요. 요거 이제 삭제를 하고요. 이 부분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가지고 픽스 시켜주고요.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제대로 되네요. 위에 두 개는 비디오고요. 밑에 두 개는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4등분하는 이제 방법을 본 거고요. 그 다음에 자료 중에 지금 여기에 이제 그 설명되어 있는 것이 이제 지금 제가 그 말씀드렸던 거를 이제 여기다가 이제 설명을 이런 식으로 해 놓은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또 이제 마스크를 가지고 이제 화면 분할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럼 이제 요 참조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Velocity라는 걸 가지고 이제 화면 분할하는 방법은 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화면 분할 좌표값을 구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영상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olid color를 이용해 가지고 4등분으로 화면 분할을 하는 거를 이제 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